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앵커입니다. 앞선 비트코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이 엄청난 상승장이 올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이 타이밍이 머지 않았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오늘 업로드되는 코인 분석 영상들은 추후 육 개월에서 일 년 엄청난 상승을 해줄 코인들로 준비를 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 놓으시고 정보 받아가시기 바라고요. 이번 밈코인 섹터의 펌핑과 지금 현재 에이아이 코인으로 이어지고 있는 이 섹터의 펌핑을 보게 되시면 이 주식시장과 마찬가지로 코인 시장 또한 카테고리별로 펌핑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확인을 하셨을 겁니다. 지금 현재 말씀드린 이 코인 섹터가 유망한 평가를 받고 있는 지금 에이아이 기반의 코인들이 반드시 필요한 코인들이 있는데요. 그건 바로 저장소 코인입니다. 이 클라우드 플랫폼을 지원하는 저장소 코인이 있어야지만 방대한 양의 딥러닝을 하는 에이아이 코인들이 원활하게 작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저장소 코인 섹터 중 앵커의 차트 분석을 통해서 저점 매수 타이밍과 상승폭을 알아볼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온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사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이십 분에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신 구독자님이신데 알고랜드를 진입하고 있었던 중이기 때문에 바로 타점 공유 해드렸습니다. 순환 펌핑 시즌 맞이하면서 단기 급등해줄 코인으로 대표적인 상승 패턴인 double bottom과 ascending triangle을 동시에 그려주었기 때문에 바로 이전에 매물대를 형성한 여기 구간까지 단기적인 급등이 나올 것으로 보이고 이 상승폭만큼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해서 진입 타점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바로 삼십오 퍼센트 수익 실현 완료하셨습니다. 지금 제가 화면에 보여드리는 것처럼 영상도 제작하여서 다음날 바로 올려드렸지만 영상이 올라가고 얼마 안 돼서 바로 상승이 나온 터라 지금 이분처럼 수익 실현 성공한 구독자님이 얼마 안 되실 텐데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영상보다 빠르게 이러한 단기 급등 타점들 받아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만 남겨주시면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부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고 수익이 나더라도 저희가 받아가는 인센티브 같은 거 없습니다. 저희 전문가들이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는 목적은 오로지 이 시장에서 홀로 싸우기보다 함께 힘을 합쳐서 싸우는 것이 승률이 높기 때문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금전보다 사람을 모으는 걸 우선시하고 있습니다. 알고랜드처럼 단기 급등 나와주는 코인들이 계속해서 발생할 텐데 더 이상 놓치고 후회하는 사람이 되지 마시고 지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전문가와 함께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앵커 차트 마저 보겠습니다. 이 앵커의 경우에는 일봉 기준으로 볼리저 밴드 하단부를 터치를 하면서 지지 확인을 한 모습이고, 이 삼각수렴의 형태로 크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대표적인 추세 지속형 패턴으로 수렴의 끝에서 이 상승 추세를 이어주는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도 크게 상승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번 영상에서는 추후 육 개월에서 일 년 뒤를 내다보고 장기 투자 관점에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참고해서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봉으로 차트를 키워서 보게 되시면 아직까지 이 미들 레인지인 이십일선까지도 닿지 못한 모습인데 매수세가 굉장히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가격이 내려와서 지지 확인을 받는다기보다는 이십일선이 천천히 올라가면서 이 차트와 만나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그 이후에 상승이 나와줄 거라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월봉으로 이렇게 차트를 보게 될 때에도 같은 상황으로서 이 미들 레인지와 차트가 만나는 시점, 이 시점이 최적의 매수 타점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에 상승으로 이어진다면 이십일 년도 상승했던 여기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와줄 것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칠십 퍼센트 이상 바라볼 수 있는 코인이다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 비트코인 시장에는 미연준의 금리 인하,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의 지속적인 승인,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 등 이 셀 수 없이 많은 호재들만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영상 서두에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의 작은 파동에 일희일비 하실 필요 없이 이 장기 투자만 하더라도 충분히 크게 수익을 보는 승리자가 되실 수 있다고 장담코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여러분들은 기분 좋은 마음으로 지금부터 현금 확보를 해 나가시거나 매집을 해 나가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 거대한 상승 파동 또한 한 번에 바로 상승을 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중간 조정을 받으면서 상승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텐데, 저희 무료소통방에서는 이러한 상승 파동의 움직임들 모두 수익으로 전환하면서 멘탈 관리나 생활에 조금 더 도움이 되도록 매매를 해나갈 예정인데요. 만약 본인이 혼자서 이렇게 분석하고 타점을 잡을 자신이 없다, 하지만 나는 단기적으로 수익을 계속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이시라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 분석한 이후에 신호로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일체의 비용 발생하는 부분 전혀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